내가 불길 속으로 한 발 내딛는 순간 민준이 나를 덮쳤다. 그의 뜨거운 몸이 내 몸을 감쌌고 우리는 거센 불길을 피해 바닥에 나뒹굴었다. 그는 연신 잔화야, 제발 멈춰 라고 외쳤지만 나는 그의 품에서 벗어나려 발버둥 쳤다. 내 눈에는 오직 불길에 타들어가는 옷들, 그리고 그 위에서 비웃고 있을 선우경의 모습만이 보였다. 당신이 뭔데 나를 막아? 당신도 그 인간의 개잖아. 내 복수를 막고 싶으면 나를 죽여. 나는 울부짖었다. 민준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는 나를 꽉 붙잡은 채 속삭였다. 그래. 나는 당신을 죽일 수 없어. 사랑하니까. 그러니까 당신도 죽지 마. 내가 모든 것을 바로잡을게. 그의 고백은 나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사랑. 배신자의 입에서 나온 사랑이라는 단어가 역겨웠다. 나는 그를 뿌리치고 달아났다. 하지만 이미 몸은 만신창이가 된 뒤였다. 나는 병원으로 옮겨졌고 그곳에서 모든 것을 잃은 채 홀로 남겨졌다. 내 모든 노력과 계획이 물거품이 된 순간이었다. 절망에 빠져있던 그때 병실 문이 열리고 한 여자가 들어왔다. 화려한 옷차림과 차가운 눈빛, 그녀는 선우그룹의 안주인이자 선우현의 어머니, 그리고 선우경의 아내인 강여사였다. 나는 그녀가 나를 비웃으러 왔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녀의 다음 말은 나를 다시 한번 충격에 빠뜨렸다. 금잔화. 아니, 잔화야. 내가 너의 친어머니란다. 거짓말이었다. 내 친어머니는 이미 사고로 돌아가셨다. 나는 그녀를 노려봤다. 무슨 소리예요? 내 어머니는 이미 돌아가셨어요. 강 여사는 조용히 내게 한 장의 사진을 내밀었다. 사진 속에는 앳된 강 여사와 나의 어머니가 함께 웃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 옆에는 어린 시절의 나와 선우현이 있었다. 너와 선우현은 어릴 적부터 친구였단다. 나는 너의 어머니와 가장 친한 친구였지. 그리고 내가 너의 출생의 비밀을 숨긴 장본인이란다. 나는 머리가 멍해졌다. 강 여사의 충격적인 고백은 계속 이어졌다. 내 어머니는 선우경의 아이를 가졌지만 선우경은 다른 여자와 결혼하려 했다. 나의 어머니는 홀로 나를 키우려 했지만 강 여사는 그녀에게 거액을 건네며 아이를 포기하라고 회유했다. 내 어머니는 결국 나를 강 여사에게 맡기려 했지만 갑작스러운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강 여사는 나를 데려왔지만 선우경의 잔인한 성격 때문에 내가 친딸이라는 사실을 숨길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나를 선우경의 친아들이자 자신의 아들인 선우현의 비서로 두게 했다. 내가 복수를 시작했을 때 나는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민준을 붙여준 거야. 강 여사는 차갑게 말했다. 민준이 왜 나를 도왔다가 배신했는지, 그리고 왜 그가 선우경의 오른팔이 되었는지 모든 의문이 풀리는 순간이었다. 민준은 내가 복수를 시작한 후 강 여사의 지시로 나의 곁에 머물렀던 것이다.
강 여사는 나의 복수가 성공하길 바랐고 민준은 나를 지키고 싶었지만 그의 지시를 거역할 수 없었다. 그때 병실 문이 열리고 선우경이 들어왔다. 그는 나의 뺨을 때리며 소리쳤다. 내가 감히 내 아들 선우현의 회사를 망쳐. 내가 내 딸이라고 해서 봐줄 줄 알았나? 나는 그의 분노를 보며 웃었다. 그의 분노는 나의 복수가 성공했음을 의미했다. 그때 민준이 들어와 선우경의 앞을 가로막았다. 회장님, 그만하십시오. 잔화는 회장님의 친딸입니다. 민준의 말에 선우경은 그래, 내 딸이다. 그래서 어쩔 건데? 나는 내 아들 선우현을 위해 모든 것을 할 거다. 라고 외쳤다. 민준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 선우경에게 선전포고를 했다. 이제 저의 복수가 시작됩니다. 그는 사실 선우경의 아들이자 후계자인 선우현을 돕는 이중 스파이가 아니었다. 그는 선우경에 의해 모든 것을 잃은 나의 어머니의 유일한 친구의 아들이었다. 그의 어머니는 선우경의 잔인한 행동에 충격을 받아 병을 얻었고 결국 세상을 떠났다. 민준은 선우경에게 복수하기 위해 선우그룹에 들어갔던 것이다. 모든 진실이 밝혀진 순간 나는 절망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나는 민준의 손을 잡았다. 이제야 알겠어. 당신의 복수를 위해 내가 당신과 함께할게. 이제 복수는 새로운 국면을 맞았다. 선우경은 모든 것을 잃고 민준은 새로운 세력을 얻었다. 선우경은 자신의 회사와 가정을 지키기 위해 발버둥 쳤고 민준은 그에게 모든 것을 빼앗기 위해 움직였다. 선우경은 민준을 모함하기 위해 증거를 조작하고 민준은 그의 악행을 폭로하기 위해 애썼다. 두 사람의 대결은 피비린내 나는 전쟁으로 번졌다. 그리고 그 속에서 나는 나의 친모인 강여사를 만났다. 그녀는 나의 복수를 도우면서도 나를 이용하려는 속셈을 드러냈다. 그녀는 선우경을 버리고 나를 후계자로 만들어 회사를 차지하려는 야심을 가지고 있었다. 나는 이제 누구를 믿어야 할까? 나를 배신한 남자, 나를 버린 친부, 그리고 나를 이용하려는 친모. 모든 인간관계가 얽히고 설켜 나를 짓누르고 있었다. 나는 더 이상 사랑과 복수 사이에서 방황하지 않았다. 나는 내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하기 위해 이 모든 관계를 끊어내기로 결심했다. 나는 민준에게 마지막 말을 남겼다. 당신의 복수는 당신의 몫이야. 나의 복수는 내 몫이고. 나는 이제 그에게 의지하지 않고 오직 내 힘으로 모든 것을 끝내려 했다. 최후의 승자는 누구인가? 다음 회에서는 선우경과 민준의 마지막 대결, 그리고 금잔화의 최종 선택이 그려질 것입니다. 과연 금잔화는 모든 것을 파괴하고 복수에 성공할까요? 아니면 새로운 삶을 선택하게 될까요? 그리고 그녀에게 남은 진짜 가족은 누구일까요? 이 모든 이야기는 다음 회에 계속됩니다.